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 샐러드입니다. 오늘 영상은 한가위 특집으로 준비했는데요. 이공이공 트롯 어워즈에서 임영웅이 메인 엠씨로 선정되었다는 사실 잘 알고 계시죠? 그동안 드라마 카메오로도 출연을 하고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서 재치있는 입담과 콘서트에서의 멋진 말솜씨를 보여준 임영웅이 과연 엠씨를 어떻게 소화할까 정말 궁금한데요. 베테랑 엠씨인 김성주에게 많은 조언도 받았고 어마어마한 연습도 했다고 해서 무난히 소화할 것으로 보이지만 엠씨로 한 단계 더 성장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번 영상 만들었습니다. 대한민국 넘버원 엠씨인 유재석을 롤모델로 삼아 임영웅은 어떤 점을 벤치마킹하고 어떤 점을 발전시키면 좋을지 한번 알아볼 텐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임영웅과 유재석 두 사람의 놀랍도록 비슷한 점을 살펴보고 유재석이 말하는 엠씨 소통 십 계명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시작하기 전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 계시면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엄지 버튼도 눌러주세요. 매일 재미있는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천이십 년은 두 사람에게 정말 의미 있는 해인데요. 올해로 유재석은 데뷔 삼십 년을 맞았고 임영웅은 탄생 삼십 년 서른 살이 되었네요. 유재석은 천구백구십일 년 케이비에스 개그맨 선발대회를 통해 데뷔했는데 바로 그 해에 임영웅이 태어난 거죠. 삼십이라는 숫자를 통한 평행이론의 가능성이 일단 생긴 겁니다. 최고의 엠씨와 최고의 트로트 가수가 삼십이라는 숫자로 인생에서 중요한 부분에 연결되어 있다는 것은 무언가 의미심장한 이야기를 만들어내네요. 두 번째, 두 사람 모두 오랜 시간 무명활동을 겪은 점도 비슷한데요. 유재석은 팔 년간 무명이었다가 토크박스라는 프로그램에서 맹활약하며 승승장구 대한민국 최고의 엠씨가 되었는데요. 임영웅도 사 년간 무명이었다가 미스터트롯 진으로 선정되며 승승장구 대한민국 최고의 트로트 가수가 되었죠. 세 번째 비슷한 점은 모두 남을 배려하는 마음이 몸에 배어있는 매너왕이라는 점입니다. 유재석의 진행 스타일은 남을 돋보이게 만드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다른 출연자의 장점은 극대화시켜주고 단점은 최대한 커버해주면서 때로는 본인을 망가뜨리면서까지 재미를 선사하고 출연자를 배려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실제 삶 속에서도 이런 배려심이 고스란히 나타나는데 인터넷에 유재석 배려라는 검색어를 입력하면 수십 페이지 넘는 다양한 에피소드를 볼 수 있습니다. 임영웅의 경우도 짧은 시간 너무나 많은 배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동생이 더 돋보이게 하기 위해 일부러 피아노를 못 치는 것처럼 행동하기도 하고, 선배 가수가 왜소해 보이지 않게 하기 위해 매너다리는 기본이며, 방송 촬영 현장이든 일상생활의 모습이든 선배 가수에게 구십 도 깍듯한 인사를 드리는 모습에 자신을 찾아준 대선배에게 예의를 갖추기 위해서 정장을 차려입는 모습까지 까도 까도 끝이 없는 양파 매너를 보여주고 있는 점도 비슷합니다.
특히 임영웅이 듀엣으로 노래를 부를 때의 매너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데요. 조금이라도 상대방을 돋보이게 하기 위해 상대방의 장점을 극대화할 수 있는 노래를 선곡하거나 목소리를 작게 내어 화음을 완성하는 모습은 가수 배려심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번째, 두 사람 모두 엄청난 노력을 기울이는 지독한 연습벌레라는 점입니다. 유재석은 촬영 전 백 번 대본 정독은 기본이라고 하는데요. 프로그램 모니터를 아주 꼼꼼하게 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신문이며 모든 정보를 엄청나게 공부하는 것으로 잘 알려진 노력파죠. 임영웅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변에는 지독한 연습벌레로 알려져 있는데요. 천부적인 노래 실력을 갖추고 있음에도 절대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는다고 하네요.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수만 개 조합 중에서 최적의 소리를 찾은 뒤 몸에 익을 때까지 연습을 하는 게 그만의 방식인데요. 연습 시간은 열 시간 훌쩍 넘기게 일수라고 하네요. 다섯 번째, 두 사람 모두 기부왕입니다. 유재석은 지금까지 아름다운 재단에 매달 오백만 원씩 십여 년째 기부 중이며 나눔의 집에 육천만 원, 위안부 시설 기부액 삼억 원이 넘었는데요. 그야말로 기부왕이라고 불릴만 합니다. 임영웅 역시 기부왕이라고 불릴만 한데요. 지금까지 육 개월 정도 본격적으로 활동했음에도 기부한 내역이 정말 대단합니다. 처음 광고 모델료 일억 원에 추가로 일억을 더 기부했고 모교를 포함해 다양한 분야에 기부를 했습니다. 특히 자신은 어렵게 군고구마 장사를 할지언정 더 어려운 사람을 위해 아침마당 우승상금을 기부했던 일화는 유명하죠. 여섯 번째, 두 사람 모두 엄청난 운동으로 자기관리를 잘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유재석은 상당한 꼴초였지만 체력관리를 위해 금연도 하였고 주변 사람들에 의하면 운동을 중독 수준으로 정말 꾸준히 하고 있다고 하네요. 임영웅도 잠을 줄이면서까지 축구로 체력관리를 하고 자신의 몸관리를 위해 헬스를 하는 등 자기관리의 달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두 사람 모두 광고킹이라고 불리고 있는데요. 유재석은 화장품, 세제, 비타민, 게임, 자동차용품, 콜라, 학습지, 아이스크림 셀 수 없을 정도고 임영웅도 자동차, 화장품, 정수기, 커피, 온수매트, 의류, 의료기기 등 셀 수 없을 정도입니다. 특이한 점은 두 사람이 광고하는 제품이 거의 겹치지는 않는데 두 사람의 치킨 광고는 단일 품목으로 서로 경쟁하는 상황이네요. 유재석은 네네치킨, 임영웅은 티바 두 마리 치킨인데 여러분들은 어떤 치킨을 드실 건가요? 여덟 번째, 부캐입니다. 코미디언이 원래 직업이었던 유재석의 부캐는 정말 다양한데요. 드러머 유고스타의 라면 사장님 라섹, 그룹 싹쓰리의 유드래곤에서 최고의 트로트 인기 스타 유산슬까지 그야말로 다양한 부캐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임영웅도 다양한 분야에서 소질을 발휘하고 있죠. 모델 뺨치는 기럭지와 수트핏이 빛나는 웅모델, 뛰어난 축구 실력을 갖춘 웅메시, 그리고 이번에 부캐로 엠씨 웅도 가능할까 정말 궁금해지네요.
아홉 번째는 희망사항인데요. 대한민국에는 삼 대 누님 있는 건 알고 계시죠? 유재석 유느님, 김연아 연우님, 그리고 치킨 치느님인데 임영웅도 사 대 느님으로 불릴 수 있을까요? 웅누님으로 말이죠. 현재까지 가능성은 정말 높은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 열 번째는 엠씨를 하게 된 임영웅에게 꼭 알려주고 싶은 유재석 유느님의 소통 십 계명인데요. 이번 트롯 어워즈 엠씨를 하면서 꼭 마음에 새기고 최고의 진행자로 거듭나기를 기대합니다. 첫 번째 계명은 앞에서 할 수 없는 말은 뒤에서도 하지 마라 입니다. 두 번째는 말을 독점하면 적이 많아진다 이고요. 세 번째는 목소리 톤이 높아질수록 뜻은 왜곡된다. 네 번째는 귀를 훔치지 말고 가슴을 흔드는 말을 해라. 다섯 번째, 내가 하고 싶은 말보다 상대방이 듣고 싶은 말을 해라. 여섯 번째, 칭찬에는 발이 달려 있다면 험담에는 날개가 달려 있다. 일곱 번째, 뻔한 이야기보다 펀한 이야기를 해라. 여덟 번째, 혀로만 말하지 말고 눈과 표정으로 말해라. 아홉 번째, 입술의 삼십 초가 가슴에 삼십 년이 된다. 열 번째, 혀를 다스리는 것은 나지만 뱉어진 말은 나를 다스린다. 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매일매일 재미있는 소식을 듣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좋아요, 알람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 나오는 가운데 동그란 모양의 전구 버튼 꾹 눌러주세요. 매일매일 즐거운 영상 만나실 수 있습니다. 추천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감사합니다.